야. 이번 추석 때는 친척들도 많이 오고 동네 어르신들도 많으니까 인사 잘해야 한다. 알았지?
알았어요. 노력해 볼게요. 아, 아빠, 도대체 언제 도착해요? 지루하고 답답해요.
아, 많이 막히네. 조금만 참아.
할아버지 할머니 집에 가면 피자랑 치킨이랑 햄버거랑 빵이랑 다 사주세요.
<laughs> 가면 맛있는 게 얼마나 많은데 그런 걸 먹어. 응?
아버지, 어머니, 평안히 계셨죠?
아버님, 어머님 건강하셨죠?
어서 와라. <laughs> 오느라 고생 많았다. 힘찬이도 많이 컸구나. 응?
힘찬아, 인사드려야지.
할아버지 안녕하셈. 할머니도 안녕하셈.
아니, 이 녀석이? 아, 죄송해요. 제가 교육을 잘못 시켜서.
<laughs> 괜찮다, 괜찮아.
<laughs>
야, <laughs> 힘찬아, 이거 먹어볼래?
빵이나 케이크 같은 거 없어요?
한번 먹어봐. 맛있을 거야.
아, 응. 어? 맛있네? <laughs>
힘찬이는 한가위의 뜻이 뭔 줄 아니?
한가위? 가위 한 개? 뭐 그런 뜻이에요?
<laughs> 추석의 우리말이 한가위란다. 한은 크다라는 뜻이고 가위는 가운데라는 뜻이지. 음력 8월 15일, 가을의 한가운데 있는 큰 명절날이라는 의미지. 보름달이 아주 크고 아름답게 뜨는 날이기도 하단다.
야!
와, 우와, 게임하느라 몰랐는데 달이 정말 크게 떴네요.
한 해 동안 농사를 잘 지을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하고 또 내년에도 풍년이 되게 해달라고 기원하는 날이기도 하지. 그래서 조상님들께 감사 인사도 올리고 성묘도 다녀오는 거야.
추석에 그런 많은 의미가 있었네요.
힘찬이도 송편 만들어 볼래?
좋아요. <laughs>
<laughs>
아, 이 모양이 별로네. <laughs>
힘찬이가 송편을 생각보다 잘 빚네.
<laughs> 제가 원래 못하는 게 없거든요. <laughs>
송편을 예쁘게 빚어야 시집가서 예쁜 딸을 낳는단다.
정말요? 그럼 세리는 송편을 잘 빚을까 못 빚을까?
한가위엔 한가위에만 할 수 있는 정말 좋은 인사가 있단다.
정말요?
힘찬아, 보름달처럼 밝고 아름다운 한가위 되어라.
마음까지 넉넉해지는 풍성한 한가위 되라 모두들.
아버지, 어머니, 언제나 오늘 한가위처럼 건강하세요.
아버님, 어머님, 언제나 밝은 보름달처럼 행복한 한가위 되세요.
할아버지, 할머니, 아빠, 엄마, 행복하고 건강하시고 즐거운 한가위 되세요.
<laughs> 고맙다. <laughs>
작은 아버지, 작은 어머니, 즐거운 한가위 되세요.
<laughs> 힘찬이가 정말 인사를 잘하는구나.
이게 다 아버지, 어머니께서 절 잘 키워주신 덕분입니다.
<laughs>
힘찬이 이제 다 컸네. <laughs> 한가위의 의미와 인사에 대해 배우게 된 힘찬이. 예절 바른 인사가 얼마나 서로를 기쁘고 즐겁게 하는지 알게 되었겠죠?
안녕 안녕 친구들, 우린 빛나라 태권키즈. 언제나 씩씩하게 용감한 우린 태권 키즈야. 우렁찬 기합 소리와 멋있는 발차기, 정직과 용기로 뭉친 빛나라 태권 키즈. 우리는 어리지만 무럭무럭 자라나네. 우리가 자라나면 세상은 더욱 밝게 빛나네. 우리는 빛나라 태권 키즈 호! 언제나 즐거운 태권 키즈 호! 용감하고 씩씩한 천하무적 태권 키즈 빛나라 태권 키즈 1, 2, 3, 4. 안녕 안녕 친구들, 우린 빛나라 태권 키즈. 언제나 씩씩하고 용감한 우린 태권 키즈야. 우렁찬 기합 소리와 멋있는 발차기, 정직과 용기로 뭉친 빛나라 태권 키즈. 우리는 어리지만 무럭무럭 자라나네. 우리가 자라나면 세상은 더욱 밝게 빛나네. 우리는 더욱 밝게 자라네. 빛나라 태권 키즈 태권도.